안녕하세요. 리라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렸던 왜 아이에게 그런 말을 했을까의 북 리뷰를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잘 키우고 싶은 아이들에게 무심코 던진 말들이 상처가 되어서 오랜 시간을 아프게 한다면 정말 원하지 않는 모습일 거라고 생각해요. 또 반대로 아이에게 존중과 공감의 말 한마디가 아이의 인생을 풍요롭게 해준다면 정말 꼭 실천해야 할 가치가 있는 일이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 부모가 자주 하는 말실수를 정리해보고 더 좋은 표현 방법으로 바꿔보는 알찬 시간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책의 저자이신 정재영님은 아이를 서울대에 합격시키고 행복한 가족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조개처럼 입도 마음도 꾹 닫아버린 자녀의 모습에서 과거에 상처 준 말의 원인을 찾게 되셨고 행복한 가족을 만들기 위해서 이 책을 반성하는 마음으로 쓰셨다고 해요. 현실적인 조언들이 많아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먼저 자녀에게 상처 준 말들을 12개의 챕터로 나누어서 소개해주고 계시는데 저는 이 중에서 6가지로 요약해서 나눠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친구 눈치를 보게 하는 말입니다. 사회성이 중요해지고 아이들이 관계 맺는 일을 어려워하면서 염려되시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너 그러면 친구들이 싫어해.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너랑 안 놀아 라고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있죠. 이 말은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배려하고 양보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려다가 하게 되는 표현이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나보다 친구를 먼저 생각하고 눈치를 보는 아이로 자라게 하는 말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친구를 배려하고 협동하는 친구가 되는 것이 사회성에 포함되지만 아이의 마음이 진심으로 우러나와서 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설명해주는 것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네 마음이 내키지 않으면 하지 않아도 돼. 네가 원할 때 양보하면 돼 라고 말해주면 아이가 친구를 생각해서 양보하는 일도 생기게 되겠죠. 양보를 한 아이에게는 친구가 불편할까봐 이런 배려를 해주다니 정말 멋져. 처럼 아이의 마음을 먼저 읽어주고 지지해준다면 아이는 상대를 배려하고 사회성이 향상되는 멋진 모습으로 자라게 될 거예요. 두 번째는 감정 표현을 하지 못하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부모님들이 원하시는 모습을 자신의 의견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씩씩하게 자라는 거죠. 그런 마음과 달리 아이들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는 뭐가 부끄러워? 씩씩하게 말해. 아, 울지 마. 그만해.
감히 어디서 화를 내? 같은 표현은 아이의 감정을 무시하고 비난하는 말이 되겠죠. 처음 보는 사람이라 부끄러웠구나. 어색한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해. 다음에는 두 번 봤으니까 오늘보다 어색함이 덜할 거야. 너도 화가 많이 났구나. 소리를 지르면 엄마가 잘 알아들을 수 없으니 엄마가 들을 수 있도록 조금만 작게 얘기해 줄래? 처럼 아이의 감정을 공감해주고 수용해 준 다음 적절한 표현 방법을 설명해주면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는 행복한 아이로 자라게 될 거예요. 세 번째는 불행하게 만드는 말입니다. 아이가 실패하지 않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빠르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 부모님들이 지시나 제안을 하지 않은 것은 애초에 시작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를 볼 수 있어요. 심지어는 화장실 가는 것까지 부모님의 허락을 받는 아이들이 있죠. 아이에게 원하는 걸 빠르게 얻고 싶을 때 지시를 잘 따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들 중에 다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 라고 합리화하시는 경우가 많죠. 사실 더 깊이 들어가면 아이를 위한 게 아니라 부모의 이기심 때문이지만 아이들은 이 말에 노예가 되어서 힘든 것도 아픈 것도 억울한 것도 참아가면서 불행하다고 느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 행복하냐고 물었을 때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는 아이들의 공통적인 사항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말이에요. 지금은 정말 만날 수도 없고 저희 세대에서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망태 할아버지가 잡아간다. <laughs> 너 혼자 살아라. 엄마 간다. 처럼 공포감을 느끼게 하는 말들을 정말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 큰 아이들의 경우는 그러면 학원 다 그만둬. 이 책들 읽지도 않는데 다 갖다 버리자. 이런 말들이 있겠죠? 이런 말들은 아이들이 박탈의 공포감을 느끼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엄마의 말을 잘 듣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통하지 못하는 부모가 되어서 부모의 말을 점점 더 듣지 않는 아이로 키우시는 방법이 됩니다. 협박, 공포를 주는 표현이 아닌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설명하고 아이를 이해시키는 것이 가장 훌륭한 소통 방법이 되겠죠. 며칠 전에 TV에서 초통령 도티님께서 초등학교 아이들과의 소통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 봤어요. 초등학교 아이들과의 소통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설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이들도 다 자아가 있고 설명을 들으면 이해를 한다는 거죠.
정말 꿀같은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다섯 번째는 인격을 모독하는 말입니다. 설마 그렇게까지 이야기하겠어 싶지만 의외로 너무 쉽게 우리 아이들에게 던지는 말 중에서 너 바보니? 멍청이야? 처럼 독화살을 쏘는 말들이 있죠. 심하게는 공부도 못하는 주제에 또는 60점 맞은 주제에 이제 엄마는 모르겠다 처럼 가치가 없는 아이로 만들어버리는 말들이 있죠. 이런 표현은 자존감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런 말들은 대화를 하지 않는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주는 말들이 되겠죠. 오늘부터 우리 부모님의 사전에는 이런 단어는 등록금지 하기로 해요. 끝으로 온전히 기뻐할 수 없게 하는 말입니다. 잘했어. 그런데 입니다. 이 말은 저도 정말 싫어하는 말인데요. 칭찬은 칭찬으로 끝나야 진정한 칭찬이 되겠죠? 그런데를 넣는 순간 칭찬이 아닌 지적과 비난의 말로 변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표현에는 그런데를 사용해주세요. 점수가 낮아서 속상했구나. 그런데 다음엔 잘 볼 수 있을 거야. 불합격이구나. 그런데 열심히 공부한 모습은 정말 멋졌어. 이렇게 그런데는 부정적인 표현에만 우리 아이들에게 용기를 주는 말로 사용되었으면 합니다. 훌륭한 부모는 좋은 옷과 음식을 제공하고 최고의 대학과 직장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격려하는 말들로 세상에서 온전한 멋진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자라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한 주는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로 상황을 설명하시면서 이해와 소통의 마음을 나누시는 소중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